예, 우자필동입니다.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집에 내 있다가 근질근질 해가지고 옥녀봉 한번 올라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 이제 여기는 김유신 장군묘 방향에서 올라오는 길 산거리입니다. 저는 우리 아파트 뒤에서 올라왔습니다. 여기 덥긴 덥네. 바람이 그늘에 후덥지근한 바람밖에 안 붑니다 지금. 와, 이거 저 중간에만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겠다. 여기서 또 옥녀봉 산거리 여기 이제 여기 싹 정리해놨네. 아따, 이런 느낌이네. 경주시내 훤하게 비고 좋네. 아따, 더워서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맨발로 올라갔네. 나는 이쪽으로 올라갑니다. 아따, 매미 소리 왜 이리 많이 나노. 이제 여기 동대 방향에서 올라오는 또 산거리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 저는 이쪽은 동대 방향, 여기 옥녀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. 저는 여기 진짜 땀이 엄청 나가지고 바람 한 점 없다.
똑같아 괜찮아. 그래가지고 그래가 돈 30만 원 하고 한 명 보고 공개를
어? 아, 알았다. 그래.
3년 계약.
눈 따가워라. 여기 바람이 지금 현재 하나도 없습니다. 와, 이거 더봐가. 저기 옥녀봉인데, 요 밑에 여기서, 포기해야 되나. 와, 바람이 없어가지고 도저히 엄두가 안 납니다. 저기 가서 일단 물 한 잔 먹어보고, 괜히 무리하면은 안 됩니다. 여기, 와, 이제 여기는 이제 바람이 부네. 와, 저 뒤쪽 능선으로 타고 올라왔더만은 바람이 한 개도 없고, 이쪽 능선으로 올라오니까 이제 바람이 좀 붑니다. 근데 원래 옥녀봉 올라갈 때는 항상 이쪽 길로 항상 올라가는데, 이쪽에는 지금 바람도 한 개도 없고, 여기는 지금 바람이 좀 붑니다. 근데 여기서 옥녀봉 500m 남았는데 올라가야 되나? 도저히 일단 물 한 잔 먹고 이쪽으로 그냥 올라가야 되겠다. 더 시원하다. 야, 재선충으로 이 좋은 소나무가 죽어붙네. 아이고, 까발이. 요 옆에 까고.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. 그냥, 산행 포기해야 되겠습니다. 와, 지금 더워가지고 올라갈 엄두가 안 나네. 예. 오늘 옥녀봉 산행은, 여기 500m 지점에서 포기하고, 그냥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갈증도 나고 막. 너무 덥습니다, 오늘. 와. 맞다. 이번 일요일날 또 산행이 있는데, 그때 산행하고 오늘은 진짜 안 되겠다. 도저히 안 되겠다.
아, 여기도 지금 바람이 지금 한 점도 없나. 아, 오늘 온도 왜 이래나. 지금 현재 와 35도 충료. 아이고 씨. 아, 집에 가면 그냥 샤워하고 막 에어컨 틀어놓고 한숨 자야 되겠다. 도저히 안 되겠다. 땀 닦아도 닦아도 막 지금 안경이 땀이 흘러가지고 다 베리 나쁘네. 아, 또 모기가 왜 이리 많이 달라드노. 아이고, 우자필동입니다. 아, 오늘 옥녀봉 올라갔다가 정상까지 못 가고 중간에서 돌아왔습니다. 아, 막 바람도 한 점 없고, 아, 뜨뜨머리한 바람이 불고 시원한 바람도 없고, 아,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. 슬리퍼도 오늘 잘못 신고 올라가 가지고 오늘 괜히 올라갔다 시급했네. 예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